안녕하세요, 용다입니다. 저번 영상에 이어서 집 소개를 마저 할 건데, 저번에는 방 소개를 주로 했잖아요. 오늘은 거실 소개를 해보겠습니다. 집에 가구들을 다 몽땅 바꿨어요, 이사 오면서. 그래서 저희 책상, 침대, 소파, 식탁 이런 것도 다 새로 샀거든요. 어디서 샀는지 가구 정보 그리고 집 소개를 간단히 드릴까 합니다. 그 다음에 제가 평, 평상시에 쓰는 간호템, 간호사들을 위한 좋은 템, 추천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현관부터 휙! 아, 아, 전, 전기가 안 켜지네요. 그래요. 여기 이렇게 들어오면 제 방이 있고요. 이렇게 지나서 가면은 거실이 있습니다. 거실입니다. 짜잔. 약간 제 방도 그렇고 저희 거실도 그렇고 약간 아늑한 느낌을 주려고 저희가 노력을 많이 했어요. 이 거울은 전신 거울, 저희 집에 딱 들어가는 거실 쪽에 바로 있는 전신 거울이고, 오늘의 집 앱에서 샀어요. 제가 진짜 오늘의 집 앱에서 구매를 많이 했죠. 원래는 이걸 제 방에 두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공간 차지를 조금 많이 하는 편이고 이래저래 해갖고 저 방보다는 거실이 낫겠다 싶어갖고 거실에 뒀고, 러그! 러그는 이케아에서 샀습니다. 보이는 거 이건 노트북, 노트북 거치대! 노트북 거치하는 작은 상인데 원래는 제 방에 제가 두고 침대에서 노트북 할 때 쓰려고 했거든요. 그러기에도 충분히 좋을 것 같기는 하지만 침대에서 노트북 할 일이 요새 많이 없었어요. 그리고 오히려 거실에다 두면은 여기다가 두고 먹을 걸 먹기에 <laughs> 좋더라고요. 높이 조절도 가능하고 이렇게 해서 내리면 상이 되거든요. 거실에 상으로 쓰고 있어요. 작은 상. 티비장은 이것도 오늘의 집 앱에서 샀고요. 이건 몰랐는데 뭐 스위스 거래요. 그래서 진짜 오래 걸렸어요. 삼 주인가 걸렸어요. 근데 마음에 듭니다. 저희 집이 좀 목재, 나무 이런 소재 걸 많이 썼는데 마음에 들고, 여기는 이제 저희의 이렇게 뭐 널브러져 있네요. 정리를 한다고 한 것 같은데 아까 전에. 이 소파는 린넨 소재예요. 그레이색의 린넨 소재고 이렇게 보면은 풀 커버예요. 아! 아! 이렇게 하면 이거를 다 한꺼번에 벗길 수 있대요. 빨기에도 좋다고, 세탁하기도 좋다고 샀고, 이렇게 해서 우드코라는 가구점에서 샀어요. 원래는 가죽을 사려고 했는데 가죽은 저희가 느끼기에는 좀 아늑한 느낌이 덜 할 것 같아서 린넨으로 샀고, 여기에 걸쳐져 있는 이런 천들은 다 이케아에서 샀습니다. 여기 하나, 둘, 세 개 다 이케아에서 샀고 조금 조금씩 재질이 달라요. 얘는 약간 니트 형식인데 제가 너무 예쁘다고 해서 샀고 동생은 반대를 했지만 <laughs> 이거는 약간 린넨 천 같은 느낌이고 무늬도 예쁘고 해서 줄이 있거든요. 이것도 이거 이렇게 돼 있어, 천이. 되게 예뻐서 쿠션 커버들도 다 이케아에서 샀어요. 이 강아지도 이케아에서 샀는데 이 강아지는 <laughs> 원래 여기 입이 이렇게 혀를 말 수 있어요. 혀를 말고 이렇게 여기 찍찍이가 있거든요. 닫으면 입을 다문 강아지가 됩니다. 근데 저희는 혀를 깨물게 하고 싶지 않아서 이렇게 맨날 열어두고, 원래는 제 방에 두려고 샀어요. 근데 온 가족들이 탐내는 바람에 저희 거실에 있는 귀여운 강아지가 되었습니다. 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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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헷. 어머니가 맨날 진짜 강아지인 줄 알고 좋아하고 있어요. 이제 조명 소개를 드리자면 이 조명도 이케아에서 샀어요. 근데 이 조명은 원래 이런 베이지색이에요. 좀 집이 어두워서 베이지색처럼 안 보이는데 베이지색이고, 이렇게 조명은 약간 주황빛 나는 조명으로 했어요. 그리고 이거, 이것도 이케아 건데 하얀색에 이렇게 줄이 있는 조명인데 이 갓보다 더 크고 긴, 이건 똑같은 장 스탠드가 있었어요. 근데 품절이래요, 장 스탠드가. 사람들 보는 눈 비슷한가 봐요. 그리고 넘어가면 이 식탁도 이케아에서 샀습니다. 원래 저희의 생각은 약간 거실에 작은 카페처럼 쓰고 싶어서 이 식탁을 샀는데 혼자 쓰기에는 편하지만 뭐 좀 하나 더 있어야지 좀 더 카페 같은 느낌이 날 것 같아서. 그리고 얘는 향초 피우는 대인데 가끔 집에서 향초를 피웁니다. 이런 건데요. 이런 식으로 생겼고, 카페나 그런 데 가면은 저런 향초 피우는 게 너무 냄새가 좋아서 집에서도 가끔 향을 피웁니다. 근데 불 조절을 잘해야 돼요. 바로 곧장 앞서서 저희 간호템 소개 시간이 있는데요. 짠! 이게 무엇일까요? 짠! 이건 바로 발바닥 패치인데 아마 페이스북이나 인스타에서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. 발바닥에만 붙여야 되는 건 아닌데 발바닥이나 뭐 종아리나 목뒤 이런 데도 붙여도 된대요. 거기다가 붙이고 자면은 그 다음날 노폐물이 나와 있어서 이렇게 막 까맣게 변해요. 발바닥 패치 치면은 굉장히 많은 것들이 나오거든요. 그 중에서 아무거나 사셔도 무방합니다. 스티커를 뜯어요. 그리고 발바닥에다 발바닥까지 공개.
발바닥 발바닥 공개! 양쪽에 딱 붙이고 자면은 진짜 그 다음날 뭔가 막 나와 있어요. 진짜 근데 뭔가 노폐물이 나와 있어요. 초록색에서 막 회색, 검, 검은색까지는 아닌데 막 그런 게 나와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처음에는 뭐야 이거 그냥 어디다 붙여도 막 다 나오는 거 아니야? 막 이러면서 그랬거든요. 근데 이걸 종아리에도 붙여봤는데 종아리에 나오면은 붙이면 별로 안 나와요. 발바닥에 붙이면 뭐가 막 나와 있고, 그리고 심지어 다리가 진짜 아픈 날에는 또 엄청 많이 나와 있고, 다리가 별로 안 아픈 날에는 그냥 별로 그냥 나오지 않아요. 발바닥 패치는 아마 인스타나 페이스북 많이 하시는 분들은 한번 봤을 거예요. 그래서 그거 후기 찾아보시면 될 거예요. 그리고 다리가 아픈 것도 일단은 그 후에 예방도 중요하지만 저는 그 전에 예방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거는 압박 스타킹인데 허벅지형이에요. 좀 길어요. 제가 오래 신어보고 좀 쭈글쭈글해요. 일반 뭐 쇼핑몰 같은 데서도 요새 많이 팔더라고요. 거기서 사도 되고. 근데 저는 좀 의료기 상, 의료기 상사나 의료기 관련된 쇼핑몰 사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좀 더 저 품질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아무튼 일반 쇼핑몰 사면은 이게 점점 신축성이 떨어지는 것 같고 약간 오래 못 신더라고요. 한 육 개월 신으면은 어, 수명이 다른 느낌인데 얘는 일 년 정도 지금 신었는데 그렇게 막 신축성이 엄청 떨어진다거나 그러진 않아요. 근데 얘도 일 년 넘으면은 바꾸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야지 이게 효과가 있으니까. 그래서 이거를 허벅지까지 올려서 신고요. 그래야지만 덜 아픕니다. 진짜 이것도 안 신었을 때랑 신었을 때 좀 차이가 달라요. 얘는 마지막으로 손팩입니다. 이 손팩은 이렇게 양쪽 쌍이 이렇게 달려있어요. 뜯으면 여기 left, right라고 적혀있고 이거를 왼쪽에다 껴보겠습니다. 이걸로 하는 이유는 저희 직업 자체가 하루에 손을 진짜 많이 씻어요. 못해도 한 이십 번, 삼십 번은 씻는 것 같아요. 환자 만났을 때, 환자 케어하기 전, 케어하기 후, 뭐 오염물질 만졌을 때, 뭐 가지가지 뭐 어디 병실을 다른 데 들어갈 때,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진짜 손을 많이 씻거든요. 특히 그 손세정제도 많이 써요. 알코올. 근데 그거를 계속 쓰면은 집에 오면 진짜 손이 거칠거칠하고 제 나이에 벌써 막 진짜 막 고생한 손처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저의 손을 보호하고자 이거를 가끔 낀답니다. 근데 이것도 꼈을 때랑 안 꼈을 때랑 진짜 차이가 다르고, 이렇게 양쪽을 끼고 한 십오 분, 이십 분 정도 있다가 빼면 되는데 아, 좀 이게 열감이 올라와요. 그래서 되게 후끈후끈해지거든요. 그러고 나서 벗으면 됩니다. 그러면 진짜 손이 약간 보송보송해져 있어요. 저희의 손 관리 차원에서 저는 꼭 해주고 있어요. 뭐 일주일에 한 번이라든지 아니면 손 거칠어질 때마다 하는 편입니다. 이것도 꼭 해줘야지 어, 좋더라고요. 이건 말고도 발팩도 있어요. 그래서 발팩도 이렇게 약간 양말처럼 생겨갖고 이렇게 발가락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생겼거든요. 그것도 가끔 껴줘요. 발 되게 부들부들해지고 발 보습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도 가끔 껴주는데 손팩을 좀 더 많이 씁니다.
이런 아이템들이 그냥 처음에는 별 생각 없이 쓰다가 간호사 아는 친구들 왔었는데 제가 이런 발바닥 패치도 붙이고 이런 것도 펜, 손팩도 하고 막 그러니까 친구들이 여행 갔을 때는 하는 거 아니냐고 막 그러는 거야. 친구들이 놀래더라고요. 한번 모르시는 간호사분들을 위해서 나름의 꿀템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이런 걸로 하고 지내시면은 저희를 좀 더 건강하게 예쁘게 건강하게 예쁘게 지킬 수 있을 거예요. 간호템과 저희 집 소개는 이렇게 끝났고 뭐 추가적으로 아이템 사거나 그러면은 또 찍게요. 그리고 저기 서재가 완성이 되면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안녕!
So.